네, 안녕하세요. 네, 김영옥 강사입니다. 지난번에 디지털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. 어떻게 이걸 들으시는 분들은 디지털 경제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좀 흐름을 이해하시는 그런 노력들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. 댓글도 좀 달아주시면 참 감사할 텐데. <laughs> 네, 어쨌든 시작은 미약하지만 제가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피드백도 이렇게 서로 주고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디지털 경제 생활을 할 때 우리 쓰는 이 돈, 스마트페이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 시간 알아보려고 그래요. 여러분, 구글, 아마존, 또 뭐 있죠? 알리바바, 이런 데에 우리나라에서는 네이버, 카카오 이런 데 여러분들 뭐 하는 데예요? 플랫폼이라고 해서 중간 역할을 해주는 데예요. 기차 갈아탈 때 그 플랫폼처럼 소비자와 생산자가 만날 수 있게 해주는 데가 바로 이제 플랫폼인데, 알리바바나 구글이나 아마존이나 우리나라 네이버, 카카오 이런 데가 그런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. 이런 데가 지금 디지털 경제 시대를, 경제 생활을 꽉 잡고 있습니다. 우리 사람들이 편리하게 편리하게 생활하려고 돈이라는 걸 만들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돈도 불편해요. 귀찮아요. 그래서 스마트페이라는 걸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어떤 거 쓰시나요? 저는 네이버 페이도 쓰고요. 카카오페이도 쓰고 여러 가지 이런 걸 쓰고 있는데 그 네이버 페이나 카카오페이나 그거 뭐예요? 저희가 돈 있으면 그거 충전해서 고안해서 물건 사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조금 더 이제 적립금을 준다고 해서 그거에 우리가 혹해가지고 <laughs> 적립금 받으면 좋잖아요. 어차피 네이버에서 물건 사고 막 이러니까요. 아무튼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핀테크라고 들어보셨나요? 핀테크는 뭐냐면요. 지난번에 금융에 대해서 설명할 때 금융이 뭐라고 그랬죠? 돈을 빌려주고 빌리는 것, 이걸 금융이라고 한다 그랬잖아요. 영어로 파이낸스예요. 그 다음에 기술, 테크놀로지, 이게 합쳐서 파이낸스와 테크놀로지 줄임말이 핀테크입니다. 그러니까 금융생활 하는데 기술이 접목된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송금한다든지 물건 사서 결제한다든지 이러한 간편하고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 IT 기술이 바로 금융생활의 IT 기술이 바로 핀테크입니다. 이해하시죠? 그래서 이런 기술로 우리가 그 디지털 경제 생활을 더 빠르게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.
제가 며칠 전에 그걸 봤어요. 엄청 이자를 많이 주는 거예요. 몇 프로 주냐면 막 7% 막 은행 이자를요. 그래서 뭔지 막 들어가 봤더니 에이, 그거더라고요. 은행 이자는 그냥 시중은행 비슷해요. 그 은행도 역시 뭐 1. 몇 프로죠. 근데 플러스 뭐 5. 몇 프로는 이게 뭐냐면요. 뭐 페이코나 이런 거랑 이제 결합해가지고서 적립금을 준다는 거예요. 그리고 뭐 결국은 많이 소비하라는 거예요. 페이로, 스마트페이로 더 써라. 솔직히 이렇게 적립해주는 거지만, 예, 뭐 이왕 쓰는 거 적립해주면 좋지라는 생각인데, 와, 혹하게 해놨더라고요. 7%의 이자를 준다라는 그런 금융상품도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. 엄청 결제가 간편하고 편리하게. 그래서 인터넷으로 결제가 뚝딱. 이게 바로 한마디로 말하면 스마트페이입니다. 예. 현금 없이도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엄청 간단하고 편리해서 클릭 몇 번이면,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막 공인인증하고 되게 결제하는 게 귀찮아서 못했는데 너무 편리하잖아요. 어떨 때는 결제됐어. <laughs> 예, 클릭 몇 번이면 결제 끝나는 그런 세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. 너무 돈 쓰기 편안한 그런 구조로 만들어 놓으면요, 개념이 없어져요. 돈에 대해서 무감각해져요. 이런 것도 조금 우리가 편리하게 이용하되 내가 주체가 돼서 제대로 쓸 거 쓰고 아닌 건 이거 좀 더 준다고 이렇게 혹해 <laughs> 넘어가지 않는 그런 노력들을 하셔야 합니다. 기업들은 어떻게 해요? 자, 편리하게 해드렸어요. 예, 쉽게 쓸 수 있게 해놨어요. 쓰세요. 하지만 예, 좋아요. 편리한 거 우리도 편리하게 잘 쓰지만 경제생활은 여러분 내가 주체가 돼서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핀테크 기술로 인해서 우리가 금융 서비스를 정말 편리하게 잘 받고 있는데 이거를 잘 쓰지 못하는 분들도 의외로 굉장히 많으세요. 이게 좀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냐면, 이거 보안 때문에 해킹당하지 않을까? 제 친구도 카카오뱅크를 안 하는 거, 야, 그 편리한 걸 왜 안 해? 제가 그랬더니, 겁나, 해킹당하면 어떡해? 막 이러더라고요. 야, 보안의 취약성은 늘 아무리 막 그거를 잘 한다고 해도, 예, 취약성은 항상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 무섭다고 위험하다고 지금 경제 생활을 디지털로 하고 있는데 안 하면은 안 되는 거더라고요. 여러분 자동차 어떻게 타고 다니세요? 무서워서 사고 나면 저도 겁 되게 많거든요. <laughs> 그렇다고 자동차 안 타진 않잖아요. 운전 안 하진 않잖아요. 예, 똑같습니다. 우리가 주의하고 잘 아는 것 중요한데, 이 보안의 취약성도 아는 것 중요한데, 안 하면 안 되는 것. 이미 디지털 경제로 넘어왔어요. 그래서 싫지만 <laughs> 끌려왔지만 이제는 끌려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또 이거를 잘 활용해서 사용하는 지혜가 필요한 그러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스마트페이, 우리 핀테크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제 어디 가서 핀테크가 뭔지, 스마트페이 뭐 이런 것들은 쉽게 플랫폼이 뭔지 이제 설명할 수 있고 또 이해할 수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. 네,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좋겠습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